우리 순서가 3시 35분인가 보지.
맛있네. 야, 이거 맛있다. 아, 슈. 감사합니다. 저 새우 이 정도 먹어도 돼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3주차 첫방 쇼챔입니다, 여러분. 메이커에 포인트가 있는데 별이 있습니다, 별이. 스티커를 붙여놓고 블러쉬로 샥샥 하면 떼면 이렇게 돼요.
쓸까 말까. 자, 다수결 가겠습니다.
알아서 하시오.
자, 쓴 거. 자, 벗은 거.
벗는 거.
벗는 거. 벗어.
바로 지금이야 더 크게 소리 질러. 이리 와보세요. 안녕하세요. 역캠. 제가 안 보이신다고요? 어쩔 수 없어. 살짝 콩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아, 바지가 이게 안 찢어지네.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laughs> 안 냈네? 누웠을 때 원준이랑 이제 아이 컨택을 한 이후부터 굉장히 재밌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재밌었습니다. 여기 보면 힘이 나요.
우와!
생라이브다.
뭐야? 쇼챔이 제일 생라이브인데?
아예 생인데? 불길을 피웠는데 불꽃을 피워라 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음악중심인데요. 어제 제가 가솔린드 음악방송 비하인드를 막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활동도 비하인드 열심히 담아봐야겠다 했는데 이제 마지막이네요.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엘링.
연습해야 돼요. 찍어야 돼요. 얘기할 거예요. 김정은 선배님한테 가족들이랑 같이 갔었다고 콘서트.
카메라 보는 게 뭐야?
하고 싶은 거
하고 싶. 아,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그냥 멋있게.
나 요즘 미는 게 그 스파이더맨 저도 이렇게 딱. 저 방금 그 개소리 질러요?
크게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쭉! 고! 하나. 오른쪽. 찌르고. 찌르고 앞으로. 고! 고. 여보 얄밉게. 오른쪽. 웨이브. 시작. 웨이브하고 찌르고. 닭벼슬 표정.
하나, 둘.
엘라스트 versus. Nice nice nice. 엘라스트 versus 대박! 천만장 천만장.
제가 오늘 머리 잘랐거든요, 엘링들. 뒷머리를 아주 싹둑 잘라버렸어요. 원래 이거보다 더 짧게 투블럭으로 갈라다가 그건 너무 도전인 것 같아서. 셀카 잘 나오는데? 엑소! 아, 또 엔하이픈님들 컴백하셨거든요. 제가 엔진이라서.
말 좀 가서 붙이세요.
아까 사실 엘리베이터도 같이 타고 화장실에서도 마주쳤는데 네, 평소처럼 하자. 안녕하세요. 이렇게밖에 못하는.
나도
너도 그러지. 친해지고 싶은 분 있는데 괜히.
데뷔 초에 됐었는데 그때 저도 아무 말도 못하고 인사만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
나도 인사밖에 못하겠어.
희승님이 저랑 동갑이시거든요.
아, 01이시구나.
롤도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제가 또 롤 되게 좋아하고.
롤 좋아하는 것도 알아요?
아무튼 셀카 찍다가 본방 화이팅 찢어보자.
화이팅.
엘라스트 화이팅. 아니, 안무 디테일 잡았거든요. 또 엘라스트 집합해가지고 더 완벽하게 무대 해보겠습니다. Let's go. 야, 엘라스트 한번 하고 가자.
그래. 자, 제가 하겠습니다. 음중 너무 고생했어 엘라스트.
Let's go.
죄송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6월 8일인데 엘링들의 5주년이죠. 데뷔 쇼케이스는 6월 8일에 했지만 엘링이라 이름이 저희 데뷔 무대보다 먼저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루 선배님이 되었습니다. 우리 엘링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백결씨.
좋아하는데 또 튕겨.
너 좋잖아 하면서 하는 마인드는 정말 이게 어떤 심리인지 궁금합니다만.
근데 좋아하잖아 너.
이걸 제가 좋아한다고요?
원준 일로 와봐.
아니요. 명령하지 마.
와봐요.
<laughs> 와보도록 하는 거 어때요?
일로 혹시 와줄 수 있겠어?
네.
예준이 빅살이 났어요.
<laughs> 아니 이건 거의 뭐.
괜찮아 형. 우리가 다시 올려놨잖아.
라노 형이랑 나랑 쳐다보면
다른 멤버들이 딱 또. 결영 원준이도 이상하게 불렀다 하지 않았어?
월러벌도 이상했대. 틀어봐, 월러벌.
너네 오늘 남아. 나한테 레슨 받고. 가위바위보 할래 엘링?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졌어. 약하게 때릴게.
저희 오늘 인가 막방
부숴 부숴 부숴.
무대 맛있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요리해줄게.
아, 냠냠냠 짭짭짭 인가
인가. 고생하셨습니다.
어려운 버전으로. <laughs> 저 01년생. 아, 01년생. 그럼 06. 06. 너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안녕하세요. 인가 끝나고 우리 엘링들 5주년 기념 카페 이벤트를 하러 가는데요. 꽃까지 준비하고 또 음료까지 준비를 했는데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가면 좋겠습니다. 믿기지가 않네요. 벌써 5년이라니. 근데 앞으로도 더 같이 볼 거죠? 너무 감사하고 축하하고 사랑해요. 네, 엘링들 뜻깊은 날이잖아요.
맞습니다.
5주년.
우리 엘링의 5살 축하합니다.
5주년을 또 플라워 카페 이벤트도 하고요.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엘링이랑 재밌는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낼 거예요. 기대 기대.
이따 봐.
좀 이따 보자, 엘링들.
소시지네? 전참시에 나온 그 소세지 김밥으로 유명한 윤형이 맨날 그냥 김밥 먹는다 그러면 맨날 여기 이 김밥. 나는 질리지가 않아. 소시지 김밥 제가 데뷔 때 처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제가 맛있었던 게 소시지 김밥이랑 왕떡갈비 김밥. 지금 있나 모르겠네. 아무튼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된다 이제.
아까 그거 말했어?
아, 받아. 이건가?
그 심플리 작가님들이랑 피디님들이 5주년 축하드립니다 해주신 거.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기억이.
피디님께서 축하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한마디가 얼마나 저희에게 소중하고 힘이 되는지.
그런 한마디 없으면 열심히 안 해?
아니, 평소에도 열심히 했으니까. 근데 오늘 더 열심히 했어.
아, 잘했다냐.
오늘도 엘링들이 많이 들어와서 응원법을 해줬었는데 응원법이 되게 크게 들린 것 같아요.
여기도 제가 고른 집이거든요. 어때? 라노 형.
말이 필요 없어. 좀 먹어야 돼.
아니, 햄버거가 되게 맛있네. 음? Who make this? Who make this?
안녕하세요. 제가 첫 번째 녹화할 때 중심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뻗으면 예준이가 제 앞에 있거든요. 여기.
안 비틀댔어. 뭔 소리야. 그냥 디딛는 거를 좀 멀리 디뎠지.
비틀 됐어. 뭐래 씨. 이거 상처 메이크업 했고요. 원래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 다 했었는데 여기랑 오늘은 좀 덜 다쳤어, 덜 싸웠어요. 오늘 한 1대3 정도로 싸워서 이 정도밖에 안 다쳤고 오늘도 3이었는데 그중 한 명은 째였어요. 여기도 저 코에.
Thanks for watching our stage today. I really thank you so much, Elling.
Thank you so much.
생방송 인터뷰가 있는데
Thanks for our song.
과연 아무도 안 졸고 성공할 수 있을지.
Merch, Elling.
아, 여기 영어 발음 너무 킹받네요. I received the king.
저희 활동 첫 더쇼인데요. 안녕하세요. 첫 더쇼인데 오늘이 막방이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니 팬미팅까지 우리 엘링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행이라 생각해요.
와우.
무대만 이렇게 띡 보여주는 게 아닌 엘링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통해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거.
맞습니다. 제 막방이라는 단어가 정말 근데 아쉽긴 하네요. 진짜. 막방, 마지막 방송.
막방 이행시 막.
막방이 다가왔네요.
방.
방금 끼세요 혹시?
어제 오랜만에 푹 잤더니 네.
오렌지네요? 오렌지 한 불러주세요.
오렌지.
아유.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제일 크게 하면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이렇게 1 하고 이렇게 밑으로 땅 쳐서 이렇게 그냥 오렌지 만들어주시면 돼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예.
선배님 거를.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이제 마음이 편해졌고.
끝났습니다. Crazy Train 종착역에 불사질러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무대에 임했는데
진짜 평소에도 무대할 때 마지막 클라이맥스 때 다 짜내는 편인데 오늘은 더 짜냈어요.
그러니까.
<laughs> 마지막이니까. 이거 했어?
처음 했지.
나도.
그 막방 엔딩 요정도 막방 이렇게 했는데 잘 나왔을지 모르겠고.
잘 나왔을 거야 그건. 후련하다.
후련하게 무대한 것 같아요. 후회 없이.
후회 없이 무대했어. 뭔가 아쉬운 건 없어 무대에 대해서. 끝났을 때 함성 들으려고 인이어를 뺐는데 결의도 빼고 약간 그런 제스처를 관객분들이 봐주셨는지는 몰라도 이 인이어를 딱 빼는 순간 더 크게 질러주시더라고요.
감동이네.
좀 감사했습니다.
하나, 둘.
박수!
막방이 끝났습니다.
길고 긴 여정이 끝났다.
엘링들도 멤버들도 이제 Crazy Train에서 내리셔도 됩니다.
일본까지 합하면 우리 6주 동안 활동했어. 저희 활동은 끝났지만 저희 엘라스트는 계속 달릴 거기 때문에.
맞아요.
되게 후회 없는 활동한 것 같아서 너무 후련하고 좋아요.
인정합니다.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진짜 Crazy Train은 오늘도 너무나도 개운하네요. 역시나.
오늘 다들 불사질렀어요?
네.
아, 너무 불사질렀어.
고생했어요, 엘라스트.
고생하셨고 너무 고생했고.
다들 지금 기운이 다 빠졌네. 불사질러서. 맛있는 거 먹자 오늘 또.
금방 또 돌아올 수 있도록 엘링들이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마지막 간다. Versus 고생했다. 엘라스.
Versus 고생했다.
고생했습니다. 아, 고마워 엘링.
하차하세요.